하나님은 뭐 자기 안 믿는다고 지옥에 보내시나요? 이거는 내가 명확하게 <laughs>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. 하나님이 누구를 미워하고 이뻐해서 뭐 지옥으로 보내시고 천국으로 보내시고 이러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. 보통 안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지옥에 보내신다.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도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. 근데 잘 생각해 보면은 안 믿든 혹은 믿었는데 대충 이상하게 믿어서 우리가 그릇되게 살면, 쉽게 얘기하면 죄를 많이 짓고 회개도 안 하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잘못 살면은 그거는 하나님이 시키신 게 아니잖아. 하나님이 절대 누구를 그렇게 살라고 하신 적이 없어. 이게 우선 안 믿는 사람들은 정말 그냥 하나님이 보시기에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야. 그러니까 안 믿으니까 자기가 그냥 제 발로 하나님 법 안 지키면서 이것저것 뭐 죄 짓고 잘못 살다가 자기 발로 지옥에 가놓고 꼭 가면서 그런 얘기해. 로마서 2장 6절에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갚으시되, 그러니까 행위는 니들이 결정해라. 나는 그에 대한 대가만 갚아주시겠다. 이 말씀이잖아. 그리고 또 로마서 1장 28절에 나오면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 버려두사. 쉽게 얘기하면 믿기 싫으면 하나님이 뭐 강제로 뭐 교회에 끌어앉혀서 막 믿어 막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믿기 싫으면 그냥 그대로 내어 버려두사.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보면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. 사람이 심는다는 거는 이제 행위를 의미하고 거두는 건 그 대가겠지. 그러니까 믿고 잘했으면 좋게 대가를 받고, 안 믿고 잘못하거나 뭐 대충 믿고 잘못했으면 그에 따른 대가를 그와 같이 받을 것이다.